자, 이번 영상에서는 손익의 이연, 즉 선수수익과 선급비용에 대해서 다른 방식으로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손익의 이연 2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처음에 선수수익, 선급비용 했었던 영상이랑 비교하면서 다른 점이 무엇인지 꼭 아셔야 되고요. 지금부터 풀이하는 방식도 자격증 시험이라든가 각종 시험에 많이 나오는 풀이 방식이니까 꼭 기억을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선급 비용에 대해서 한번 또 다른 방식이 어떤 방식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월 1일 날 임차료를 지급했는데, 자, 1년치 임차료를, 즉 내년도 4월 30일까지 임차료를 이렇게 한 방에 계약하면서 다 지급했습니다. 자, 월 6만원씩 총 72만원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분개로는 5월 1일 날 차변에 임차료 72만원, 대변에 현금 72만원 이렇게 되겠죠. 근데 또 다르게 생각하면은 이건 내가 아직 다 살지도 않았는데 돈은 다 낸 거니까 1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나는 이 돈을 전부 다 미리 낸 돈으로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분개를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차변에 선급 비용, 먼저 지급한 비용이라고 생각하고 자산 잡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결산일 되었습니다. 일단 이거 아시겠죠? 이거 비교해 보시고요. 자, 결산일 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분개에 대한 결산 정리부터 해볼게요. 자, 지금 전체 금액을 우리가 일단 비용 잡았죠. 원래 했던 거로는 비용 잡았는데 이 중에서 자, 차기에 해당하는 비용을 우리가 조금 더 어려운 표현으로 바꾸자면은 기간 미경과분에 대한 비용, 기간 미경과분에 대한 비용을 차감. 왜냐면은 이건 단기의 비용이 아니라 차기의 비용이니까. 그래서 비용에서 차감시키고 그만큼 먼저 준 거니까 자산을 인식하는 분개를 했었죠. 그래서 분개가 이렇게 됐었습니다. 자, 차변에 내년도에 해당하는 비용 자산 잡고 올해 비용에서 빼주는 걸로. 그리고 금액은 내년도 1, 2, 3, 4월이니까 월 6만원씩 4개월에서 24만원만큼 단기 비용에서 이제 차감하는 분개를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처음 지급했을 때 전체 비용 잡지 않고 먼저 지급한 거라는 개념으로 생각해서 자산 잡은 이 분개의 결산 정리 분개는 당연히 이 위에 거랑은 달라져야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먼저 자산 잡았습니다. 그런데 결산일 기준으로 보니까 이미 지나온 기간에 대해서는 먼저라는 개념이 더 이상 성립되지가 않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계속 자산으로 남아 있어야 될까요? 비용으로 바뀌어야 될까요? 당연히 비용으로 바뀌어야겠죠. 그래서 얘는 좀 어려운 표현으로 해볼 건데 잘 생각해 보세요. 한번.
기간 경과분에 대해서 자산에서 차감하고 그만큼 비용으로 바꿔서 인식해줘라. 이런 개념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먼저 5월부터 12월까지 총 8개월입니다. 그리고 한 달에 6만원이니까 48만원에 대한 임차료라는 비용이 생겨야겠죠. 비용이. 그리고 이 비용이 생기면서 원래 자산 잡았던 것, 즉 기간이 지난 부분에 대해서는 더 이상 먼저 낸 것이 아니니까 계속 자산에 남아있는 게 아니라 자산에서 빼줘야겠죠. 그래서 대변에 선급비용이라는 자산을 감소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선수수익에 대해서 한번 다른 방식으로 풀이 한번 해볼게요. 자, 11월 1일에 1년치 임대료를 한 방에 다 수취했습니다. 월 8만원씩 총 96만원의 임대료 수취했고요. 자, 우리가 원래 했던 거 방식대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 돈 받은 거니까 차변에 현금 들어올 거고 그만큼 전부 다 나의 수익으로 인식을 했었죠. 자, 그리고 결산일이 되었습니다. 자, 이 결산일에는 기간 경과분, 즉 지나온 시간에 대해서 또는 기간 미경과분, 아직 오지 않은 시간, 차기의 금액에 대해서 분개, 어떤 걸 우리가 수정했어야 됐죠? 지금 같은 경우는 자, 기간 미경과분이었죠. 기간 미경과분은 차기니까 차기의 수익을 당기에 인식하면 안 되니까 수익에서 차감하고 그만큼 먼저 받은 거니까 부채로 인식하는 분개를 했었죠. 그래서 분개가 차변에 임대료라는 수익을 소멸시켜 주면서 그만큼 먼저 받은 거니까 대변에 선수수익이라는 부채를 인식했었죠. 그리고 금액이 왜 80이냐면은 한 달에 8만원씩 총 10개월이죠. 1월부터 10월이니까. 그래서 이런 분개를 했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11월 1일에 수취한 이 임대료를 전부 다 미리 받은 것, 즉 선수수익으로 잡는 방법으로 해볼게요. 자, 11월 1일은 계약 시점이고 이 시점에는 모든 돈을 다 받으면 안 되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왜? 아직 이때는 무슨 뭐 건물이라든가 이런 걸 빌려준 게 아니니까 전부 다. 그래서 이때 분개를 차변에 현금 96만원 잡는 건 똑같지만 대변을 전부 다 먼저 잡은 거라는 개념으로 봐서 선수수익이라는 부채로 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이해 가시죠? 자, 그리고 결산일이 되었습니다. 자, 결산일에 뒤돌아보니까 11월부터 지금까지, 즉 2개월 동안에 대해서 내가 어떠한 뭐 건물이나 이런 거를 분명히 빌려줬으니까 이만큼 계속 먼저 받은 돈으로 봐야 될까요? 아니면은 받을 돈 받은 거라고 봐야 될까요? 당연히 받을 돈 받은 거라고 봐서, 즉 기간 경과분에 대해서는, 지나온 기간에 대해서는 더 이상 먼저 받은 게 아니니까 부채에서 빼주고 그만큼 뭐로 바꿔줘야 돼요? 수익으로 인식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이해 가시죠? 그래서 대변에 수익 인식하기 위해서 임대료 16만원 써주고요. 그만큼 부채에서 빠져야 되니까 선수수익이 차변에 오는 거죠. 금액이 왜 16만원이냐면은 11월, 12월 두 달 동안에 대해서는 더 이상 선수수익이라는 부채가 아니라 수익으로 인식이 돼야 되는 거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원래 했던 분개에서는 기간 미경과분에 대해서 수정 분개를 했다면은 지금 거에 대해서는 기간 경과분에 대해서 수정 분개를 해야 된다는 거죠. 자, 비교되시나요? 자, 그러면은 선급비용, 선수수익 정리하고 한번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선급비용부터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선급비용에 대해서 지급 시 비용 처리한다는 얘기는 내가 지금 지급한 돈 전부 다 차변에 비용 잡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차변에 해당하는 비용, 대변에는 나가는 현금 쓰면 되는 건데, 문제는 결산 시에 내가 이때 지급했던 비용 중에서 차기에 해당하는 부분이 있다면, 즉 기간 미경과분이 있다면은 그만큼 당기의 비용에서 차감시키기 위해 어느 변으로 보내고 대변으로 보내고 그만큼은 먼저 준 거니까 차변에 선급비용 잡아주는 결산 수정 분개를 했었죠. 그래서 차변의 기간 미경과분에 대해서 선급비용 잡고 대변에는 이렇게 비용 소멸시켜주면 되는 거였죠. 그런데 지급할 때 자산 처리를 할 수도 있는 거죠. 먼저 다 지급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차변에 선급비용 전부 다 잡을 수도 있는 겁니다. 대변은 당연히 현금 나가는 거고. 그런데 이 경우에 결산 시에 이 위에 거랑 좀 달라지겠죠. 결산 시에 기간 경과분, 즉 지나온 시간에 대해서는 더 이상 먼저 받은 게 아니니까 나의 자산, 즉 선급비용에서 빠져야겠죠. 빠지고 그만큼 다시 뭐로 바뀌어야 되는 거냐면은 비용으로 바뀌어야겠죠. 왜냐면은 더 이상 먼저 준 게 아니라 비용 처리해야 될 걸 해주는 거죠. 결산 시에. 그래서 차변에 기간 경과분에 대해서 비용 처리해주고 그만큼 선급비용이라는 자산에서 차감시키는 거죠. 자, 어떻게 비교되실까요? 자, 이어서 선수수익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선수수익은 이걸 받았을 때 전부 다 먼저 수익으로 처리하는 것부터 보겠습니다. 자, 받았으니까 차변에 현금 들어오고 대변에는 수익 처리 됐겠죠. 그런데 결산 시에 혹시 내가 수취한 수익 중에서 차기에 해당하는 게 있다면, 즉 기간 미경과분의 수익이 있다면 그거는 당기의 수익이 아니라 차기의 수익이니까 당기의 수익에서 소멸시켜주는 분개를 해야겠죠. 그래서 차변에 기간 미경과분에 해당하는 수익의 금액을 소멸시켜주고 대변에는 그만큼 먼저 받은 거니까 선수수익이라는 부채로 인식을 해주는 분개를 했었죠. 그런데 이번에는 내가 이걸 수취했을 때 전부 다 먼저 받은, 즉 부채라고 생각을 하는 분개를 했다면 이렇게 차변에 현금 들어오지만 대변에 수익이 아니라 선수수익이라는 부채로 처리했을 때 결산 시에는 자, 어떤 분개가 와야 하느냐. 먼저 지나온 기간에 대해서는 내가 당연히 받을 거 받은 거죠. 그러니까 더 이상 그거는 선수가 아닌 거죠. 그래서 부채에서 차감시켜주는 분개가 올 거고요. 그리고 그만큼 내가 새롭게 수익으로 인식을 해야 되는 거죠. 단기의 수익으로. 그래서 자, 기간 경과분에 대해서 부채에서 차감시켜줘서 수익으로 바꿔주는 이런 분개가 왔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선급비용과 선수수익을 두 가지 방법으로 처리하는 것에 대해서 비교했었는데 두 가지 방법 다 잘 비교하시면서 문제에서 뭐 예를 들어서 뭐 비용 지급했는데 자산 잡았다. 결산 시에 어떤 분개 하느냐, 또는 수익 수취했는데 뭐 이거 부채 잡았다. 결산 시에 어떤 분개 해야 하느냐, 이런 거 나오면은 잘 기억하셨다가 문제 풀이하는데 헷갈리지 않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